이제 병원에서 나와가지고 귀가 안 들린다 이렇게 <laughs> 말씀을 하시더라고. 그래갖고 이모가 바로 이렇게 이모가 스스로 이비인후과에 가야 된다 이렇게 <laughs> 어, 말씀을 하죠. 어, 아, 미안 누나야. 이거 웃으면 안 되는 상황인데 내가 지금 <laughs> 영상, 영상을 내가 몇 번째 찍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좀 양해 말을 좀 다시 전하고. 응. 아, 이모가 이비인후과에 가셨는데 의사, 의사쌤한테 귀가 안 들린다고 의사쌤한테. 아이고. 어, 의사쌤한테 귀가 안 들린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, 의사쌤이 이렇게 귀를 보시더니 귀에 귀지가 꽉 찼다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의사 선생님이 이제 귀지를 이제 이만한 귀지를 뽑으셨거든. 이렇게 해서 아 이거 엄청 많네요. <laughs> 뽑, 뽑으셨는데 어 그거를 뽑고 났는데 이모가 듣더니 어 귀 잘 들려요 이렇게 이야기 하시더라고. 응.